안녕하세요, 청취자 여러분. 오늘은 저희에게 보내주신 고난의 광야와 성도의 옛사람이라는 글, 이걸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. 우리가 살면서 왜 이런 힘든 시간, 그 광야라고 하죠. 이걸 왜 겪어야 하는지, 또 그 영적인 의미는 뭔지 탐구하는 글인데요. 특히 우리 안에 있는 그 잘 변하지 않는 옛사람, 여기에 좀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. 왜 때로는 이런 고통스러운 과정이 필요한 걸까요?
네, 이 글을 보면요. 고난을 그냥 뭐 견뎌야 할 시련 이렇게만 보지 않는다는 점이 상당히 흥미롭습니다. 오히려 우리 내면 깊은 곳에요. 스스로는 바꿀 수 없는 그 옛사람의 본성 있잖아요. 그걸 다루기 위해서 꼭 거쳐야 하는 과정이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거나 노력하는 것만으로는 안 되는 그런 영역을 건드리고 있는 거죠.
아, 듣고 보니까 정말 우리가 늘 고민하는 지점인 것 같네요. 그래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난 기적을 봤잖아요. 근데도 결국 변하지 않았던 예를 들면서 이런 외부적인 경험만으로는 내면의 그 완고한, 거역하는 본성, 이게 잘 안 바뀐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. 사실 우리도 좀 그렇지 않나요? 뭐, 큰일을 겪어도 근본적인 습관이나 성향 같은 건 쉽게 바뀌지 않는 것 같고요.
네, 맞아요.
그럼 이 옛사람이라는 건 글에 따르면 우리가 막 변화하고 싶어도 자꾸만 예전 방식으로 돌아가게 만드는 아주 깊이 뿌리 박힌 그런 본성, 뭐 그런 걸 말하는 거겠죠?
정확합니다. 바로 그 부분이 이 글의 핵심인 거죠. 이 옛사람, 그러니까 익숙한 실패나 좌절을 자꾸 반복하게 만드는 내 안에 어떤 시스템 같은 거요. 이게 뭐 점진적으로 조금씩 나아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죽음이라는 아주 급진적인 과정을 통해서만 새롭게 변화될 수 있다. 이렇게 주장합니다.
죽음이요?
네, 여기서 죽음은 물론 비유적인 표현이죠. 뭐랄까, 기존의 자기중심적인 생각이나 행동 패턴이 완전히 그 힘을 잃는 거예요. 소멸되는 경험. 스스로의 노력이나 의지만으로는 이게 한계가 있다는 그런 통찰인 거죠.
와, 그 죽음이라는 표현이 상당히 강렬하게 다가오네요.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뭐 점진적인 자기개발 이런 거랑은 완전 다른 차원의 이야기 같아요.
그렇죠.
그렇다면 우리가 겪는 그 광야나 고난이 바로 그 죽음이 일어나는 필수적인 환경이다. 이런 말씀이시군요.
네, 네.
근데 왜 꼭 그런 아프고 힘든 과정을 통해서만 변화가 가능한 걸까요?
이 글의 관점에서 보면요. 광야라는 공간이 좀 특별한데요. 다른 곳에서는 잘 안 보이던 혹은 뭐 가려져 있던 자신의 진짜 모습 있잖아요. 예를 들면 연약함이라든지 불완전함, 그리고 마음속 깊이 숨겨둔 어떤 불순종의 요소들 같은 것들이요.
이런 것들이 전부 다 드러나는 공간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. 편안할 때는 사실 이런 걸 잘 못 보잖아요.
아, 그렇죠. 외면하게 되죠.
네. 그래서는 그 광야에서 불순종했던 이전 세대가 지나가야만 다음 세대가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처럼요. 우리 안에 그 옛본성이 영향력을 완전히 상실해야 한다. 이걸 글에서는 멸절이라고 표현하는데요. 그렇게 되어야 비로소 새로운 순종의 영이 우리 안에 자리 잡을 수 있다. 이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멸절은 뭐 옛 본성이 더 이상 우리 생각이나 행동을 주도하지 못하게 되는 상태, 뭐 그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.
자신의 연약함과 실패가 고스란히 드러나는 공간이라. 와, 이거 정말 흥미로우면서도 좀 역설적인데요. 보통 우리는 실패나 약점은 어떻게든 감추려고 하잖아요. 그게 인지상정인데.
그렇죠.
그런데 이 글은 오히려 자신의 그 뭐랄까 부끄러운 실패나 무너진 믿음 같은 것들을 드러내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한다고요. 실패를 인정하는 게 왜 그렇게 결정적일까요?
바로 그 지점이 이 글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강력한 통찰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. 자신의 한계, 또 연약함, 이걸 정직하게 딱 마주하고 인정하는 것. 그게 바로 옛사람이 힘을 잃고 새로운 변화가 시작되는 첫걸음이라는 거죠.
아, 첫걸음이군요.
네. 그러니까 이들은 실패를 단순히 끝이나 좌절의 증거로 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영적인 성장을 위한 필수적인 전제 조건이다. 이렇게 그 의미를 완전히 뒤집어 놓고 있는 셈이죠. 뭐랄까, 가장 약하다고 느끼는 그 순간이 사실은 가장 근본적인 변화가 시작될 수 있는 유일한 기회다. 이렇게 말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까요?
와, 실패에 대한 관점을 정말 완전히 바꾸게 되네요. 자, 그럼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. 오늘 살펴본 이 글은요, 우리가 신앙 여정에서 만나는 고난, 즉 광야, 그러니까 그냥 무의미하거나 고통스러운 시간이 아니라 우리 힘으로는 바꿀 수 없는 그 깊은 본성, 옛사람 있잖아요. 그게 죽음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새로운 순종의 영으로 변화되기 위한 필수적인 무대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실패와 연약함을 숨기지 않고 정직하게 마주하는 용기다라고 강조하고 있고요.
네, 맞습니다. 핵심적인 주장들을 잘 짚어주셨어요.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글은 옛사람의 죽음 그리고 멸절을 통해 오는 변화를 이야기하는데요. 그렇다면 그 힘든 과정을 다 거치고 나서 새롭게 나타나는 그 순종의 영 혹은 새 사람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? 그 상태를 경험한다는 것은 우리 삶에서 뭐랄까 어떤 느낌으로 다가올지 이런 걸 더 깊이 탐구해보는 것도 의미 있지 않을까 싶네요.
아, 정말 흥미로운 질문입니다. 그 변화된 모습은 과연 어떨지 청취자 여러분도 각자의 경험 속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저희와 함께 이 깊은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